안녕하세요, 예린쌤입니다. 오늘은 제가 11월달 아이들 활동하는 것 중에서 예시작을 하나 만들어 놓으려고 해요.
네, 그 예시작이 칸딘스키 작품 중에 색채 연구 작품이 있거든요. 동그란 원을 그려서 그 안에 계속 동그라미 동그라미 여러 가지 색깔의 선으로 그림을 그린 그림인데, 그걸 한번 해보고 그 그림을 가지고 각자 하고 싶은 느낌이나 주제로 재구성을 한번 해볼 거예요. 그래서 뭐 아이들의 상상력이 필요한 그림이기 때문에 제가 끝까지 예시작을 만들어 놓진 않고 하는 과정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런 것만 아이들한테 알려주기 위해서 간단하게 예시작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러면 예시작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단 하얀 도화 말고 저는 이런 종이를 선택했어요. 하얀 종이에 하는 것과 다른 색깔 종이 위에 물감을 칠하는 게 색감이 되게 달라 보일 수 있거든요. 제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동그라미 그리는 걸 만다라 그리기라고도 하는데요. 실제로 미술 치료에서 많이 쓰이는 수업 주제이기도 해요. 이걸 동그라미는 이제 무언가 감싸주고 보호해주는 그런 느낌의 도형이기 때문에 동그라미를 계속해서 그리다 보면 실제로 되게 마음이 차분해지고 또 원하는 색깔로 표현을 하다 보니까 하나하나 완성을 할 때마다 만족감이 좀 느껴지는 게 크거든요. 집에서 직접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도 지금 할 때 엄청 재미있게 아이들 수업 연구하느라 만든 거긴 하지만 엄청 재미있게 했거든요.
이렇게 완성된 칸딘스키의 색채 연구 그림을 아이들이 직접 잘라서 본인만의 작품을 만들 건데요.
자, 이렇게 다 오렸습니다. 이걸 가지고 뭘 할 거냐면요. 어떤 게 생각나시나요? 뭘 할 수 있을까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제 이거는 상상에 맡기는 거예요. 아이들 상상에. 이게 뭐가 될 수 있을까요? 뭐든 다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붙여서 여기에 사람 얼굴을 이렇게 그리면 알록달록 염색을 한 파마머리 아줌마가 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렇게 붙여서 여기에 나뭇가지를 그려주면 예쁘게 꽃이 핀 나무가 될 수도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해주고 여기에 목과 얼굴을 그려서 예쁘게 화장한 여자를 그려주면 이건 아주 예쁜 드레스가 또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만의 색채 연구 그림을 한번 그려보고 그 다음에 어떤 그림으로 표현을 할지는 아이들의 상상에 한번 맡겨보겠습니다. 화이팅! 아마 저보다 더 기발한 생각들이 많이 나올 것 같거든요. 엄청 기대 중입니다. 그럼 오늘의 수업 연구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 혹시 시간이 보이시나요? 밤 10시랍니다. 저는 이만 퇴근해 보겠습니다. 안녕. 손이 더러워요. 안녕.